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은퇴 설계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계획 없는 은퇴는 재앙이나 다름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노후의 고통 중에 하나가 무료함인데 계획이 없다는 것은 이미 그 고통의 하나를 잉태하고 은퇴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대한민국 은퇴자 3명 중 1명은 이 재앙을 맞닥뜨립니다. 몇 년 전 한국경제비즈니스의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33%가 은퇴 준비를 전혀 하고 있지 않다고 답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와중에 착각까지 하고 있다면 재앙은 한동안 회복 불가능한 수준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착각들이 퇴직한 남편들을 더 불행하게 만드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퇴직한 남편들의 가여운 착각들. 첫 번째, 집의 주도권은 내가 가진다. 주된 직장에서 퇴직을 하는 순간 이제 아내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인정하고 대세에 거르지 않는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가정도 평안하고 자신의 마음도 평화롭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대의 변화를 깨닫지 못했거나 대세를 인정하지 않고 저항을 해서 아내와의 관계가 틀어지는 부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내를 평생 우리들은 우리 집사람 혹은 안사람이라고 불러왔던 것처럼 말끝마다 당신이 바깥 일을 뭘 알아 하면서 무시했던 것처럼 가정은 아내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세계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안에서 돌아가는 일을 뭘 합니까? 이를 마음속 깊이 받아들여야 하고 또 그 질서를 따라야 합니다. 은퇴 남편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퇴직 후 집안에서 아내의 지위를 인정하지 않고 주도권을 잡으려는 남편의 바보짓을 말합니다. 그런 바보짓 꿈도 꾸지 말자고요. 퇴직한 남편들의 가여운 착각들. 두 번째, 같은 업종에 재취업하면 된다. 회사 밖을 나오는 순간 이 착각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 깨닫게 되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동안 일해왔던 같은 업종에서 재취업이 그렇게 쉽다면 뭐하러 사람들이 아파트 경비원이 되고 다시 수험생이 되어 자격증 공부를 하고 또 죽어라 하면서 취업 박람회를 왜 쫓아다니겠습니까? 나는 예외일 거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래야 새 길이 보입니다. 동종업계에 재취업 못하는 것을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퇴직 이후는 자기가 평생 하고 싶었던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꼭 해왔던 일을 고집할 필요도 없습니다. 고집을 부리는 순간 집착을 버리지 못할수록 재취업의 기회와 문은 더욱 좁아집니다. 그리고 꿈도 멀어져 가죠. 퇴직한 남편들의 가여운 착각들. 세 번째, 등산이나 마음껏 하며 지내야지. 퇴직 이후 무엇을 하며 지낼 계획이냐는 질문에 절반 정도의 남성들이 그냥 등산이나 다니겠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 말인즉슨 결국 아무런 계획이 없다는 뜻입니다.
60세에 은퇴해서 100살까지 산다고 가정하면 우리 앞에는 무려 40년이라는 하세월이 남아 있습니다. 이건 한 생명이 태어나 40살 중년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세월입니다. 이 긴긴 시간을 산에만 오르며 지내겠다는 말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40년, 시간으로 따지면 35만 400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이 시간이 보물이 될지 지옥이 될지는 여러분 계획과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원더풀 인생 후반전을 운영해온 지도 어느덧 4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지만 10분 남짓 되는 영상을 통해 오롯이 제 마음을 전하기에는 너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못다한 이야기를 담아 도서 50 넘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핀다를 내게 됐습니다. 50 넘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핀다에는 인생 후반전에 새 지평을 열어가는 비결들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예스24, 알라딘과 같은 온라인 서점은 물론이고 교보문고, 영풍문고와 같은 유명 서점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퇴직을 앞두고 어떤 착각을 하셨습니까? 또 어떻게 그 착각에서 벗어나셨는지요? 인생 선배들의 이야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